이게 뭘까요? 이거는 음, 자, 가까이서 봅시다. 감자싹이에요. 감자, 감자싹, 감자를 심었더니 이렇게 싹이 올라왔어요. 이제 이게 잘 자라서 밑에 감자가 어, 들어서겠죠. 수확을 하려면 아직 멀었겠지만 감자싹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밭에는 또 뭐가 있을까 한번 봅시다. 와, 이거는 양파입니다. 양파. 네, 양파밭이에요. 네, 양파가 지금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밑에 양파가, 예, 여기 지금 양파가 알이 차고 있죠. 네, 이렇게 밑에 알이 차고 있어요. 양파가 알이 다 차서 주먹만큼 커지면 이제 수확을 하겠죠. 지금은 네, 이렇게 잎이 무성합니다. 양파였어요. 파 아니에요. 파하고 너무 많이 닮았어요. 그죠? 그렇지만 양파 밭입니다. 네, 양파밭 옆에는 또 뭐가 있을까 한번 우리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양파밭 옆에는 네, 이거는 마늘이에요. 마늘밭이에요. 마늘이 지금 또 잘 자라고 있어요. 네, 마늘도 밑에 뿌리를 먹는 건데 지금 마, 어, 마늘이 잘 자라고 있지만 잎은 무성하고 밑에 지금 마늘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아직 잎이 무성합니다. 네, 마늘이 들어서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네, 여기 마늘종도 생기고 있어요. 마늘종. 네, 요게 마늘종이에요. 봅시다. 마늘종. 네, 이 마늘종도 요리를 해 먹죠. 네, 마늘종이 올라왔어요. 네, 그러면 마늘이 어느 정도 자랐나 한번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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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볼까요? 봅시다. 네, 건드리면 또 마늘이 안 생길까요? 너무 깊이 들어가 있네요. 네, 마늘이 지금 밑에 생기고 있습니다. 마늘밭이에요. 네, 마늘, 양파, 감자 소개했습니다. 네, 아직 수확하려면 시간이 걸리겠지요. 따뜻한 햇빛과 맑은 물로 물을 먹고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마칩니다.